자, 갓 이벤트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5월 14일, 14일부터 31일까지 7일 누적 출석 달성 시 감사합니다.
지금 카페에서 공지보세요. 지렸어요.
카페 잠시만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이것으로 원하는 인형을 하나씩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인가? 이게 이거 맞죠? 와우. 자, 14일부터 31일까지 7일 누적 출석 달성 시 최첨단 마스크를 한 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7일 누적했을 때 한 개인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 최첨단 마스크는 5월 20일에 오픈되는 상점 이벤트 중에서 해당 목록 중 5성 전술 인형 하나를, 와, 이거 갓 이벤트 아닙니까 이거? 따봉. 이걸로 48 얻으면은 48 2호기 글로벌 2주년. 자, 이 이벤트 때 새로운 인형도 하나 나오죠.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그거 나오고 7일차에 마스크 하나씩. 파편도 좀 주고요. 목록 있네요. 여기 목록 있어요. 자, 권총에서는 컨텐더, 콩지가 있네? 콩지 있고요. 컨텐더, 콩지, 웰장군, 미역, 곰탱이. 기관총에서 포돌이 79시, 지상렬씨, 소금이, 벡터, 톰슨.
콩지 아니라고!
톰슨은 솔직히 저거는 인기 없다. 교환을 설마 톰슨에다가 교환할 사람이 있을까요? NG75구나. CG75가 아니라. <laughs> 낚였다. <laughs> 여러분, 제가 자주 이럽니다. 은지네요, 은지. 은지네요, 은지. 딱 NG, 은지네요. 콩지 아니네. 콩지는 CG죠, CG, CG. 이래서 방금 문제에서 한 두 번가량 낚인 겁니다, 제가.
자, 그리고 돌격 소총에서 오! 안구사 마일리, 그리고 자스. 솔직히 저 SMG에서는 톰슨 교환하는 사람 절대 없을 거고, 돌격 소총에서는 자스 교환할 사람 절대 없을 거라고 봅니다. 과탑도 포함해서요. T91, 라플비 95씩, 97씩, 잠탱이랑 이거 흥국이도 교환 안 한다. 자, 그리고 기관총이 PK랑 네기프, 망파이브는 애정으로 키우고 싶은데 없으신 분들이 교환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산탄총이 오졌네요. 48, 사이가, 성근이. 저 세 명이 정말 좋죠. 지렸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총으로 교환을, 잠시만요. 아, 1회만 주네요. 1회만. 혹시 했는데 역시 1회였어. 저는 엔간한 총이 다 있기 때문에 유일하게 없는 포도카노를 노려야겠네요. 아니야, 여기 중에서 2호기로 가고 싶은 애들도 좀 있긴 하죠? 어떡하지? 너무 고민되네.
Be enough for you, 'cause you make me feel like, yeah, you make me feel like, I said you make me.